와, 참다 참다 3일 만에 외출입니다. 감기 몸살이 기억이 없어요. 언제 걸렸었는지. 한 20년 된 것 같아. 요번에 찾아왔는데, 걸려본 경험이 없잖아요. 버텼지. 약으로. 그냥 버텼어요. 3일 동안. 근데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야, 근데 공교롭게도 저희 집사람 또 큰딸내미 셋이 걸렸어요. 셋이.
주먹을 살짝 접으시겠어요? 아빠 주먹을 살짝 접으시겠어요? 예. 그렇죠. 살짝 주무세요. 살짝.
바늘을 꼽는 상황입니다.
한 번만 따끔합니다. 따끔, 조금만 참으세요. 갑니다. 아빠 안 아파? 아픈데 아프다고 얘기하셨어.
빨리 나으려면 버텨야지.
참아야지.
딸이 아프다는 거였는데 아빠가 바보 같은 대답을 합니다.
시간이
나도 아픈데, 어? 아빠도 아프지 않냐.
일찍 오시지 그러셨어요. 다들 안 맞는다는 걸 제가 조퇴 신청하면서 나 지금 출발하니까 다 대기 타고 기다려. 데려올게. 이래가지고 데려온 거예요.
맞아요. 딸내미의 강력한 권유로 엄마하고 아빠가 나와서 지금 링게를 맞았습니다.
더 일찍 퇴근할
그렇지 않았으면 미련하게 더 버텼을지 몰라요. 뻑뻑해. 너도 그래?
응.
아, 이거 참아야 되는 건가? 아니야. 그냥 버틸만한 통증이야.
나도요. 나도 버티는 중이야.
아우. 나는 더 버티지 못하고 빨리 낫겠지 하고 다시 다른 곳에 바늘을 꽂았습니다. 아, 이게 빨리 떨어지니까 팔이 아프네. 좀 속도를 줄이니까 조금 나아져, 좀 부드러워졌고.
아, 지금 이제 다 맞았고 집에 올라갑니다. 아, 집에 왔는데요. 조금 지났습니다. 근데 뭐야? 그냥 확 좋아지는 것 같으네, 느낌에. 진짜 그런가? 하여튼 여러분들 개고생하지 마시고 좀 몸에 이상이 있다 싶으면 저처럼 미련하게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. 달라도 뭔가 다르겠죠. 병원에 가면.